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빠순입니다. 평소랑 다르게 얌전하게 오프닝을 하고 있는데요. 원래 제 성격이 조용한데 유튜브에서는 굉장히 개나됐어요. 왜 유튜브에서 개나된 이유는요. 얌전한 모습도 제 모습이기도 하고 개나되는 모습도 제 모습이기도 하고 욕하는 모습도 제 모습이기도 하니까
눈물이 못 지쳐서.
저는 유튜브나 방송에서는 그냥 솔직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거짓 없는 방송, 솔직한 방송을 추구하는 저로서는 솔직하게 했는데 굉장히 이상하게 그분을 떠올리게 하는 그런 방송이 됐어요.
세상이
쉽게 말해서 거짓말했어요. 거짓말 한 면도 있긴 하지만 참 오늘 조용하게 말하는 이유는 9일 남았어요. 제가 양력으로는 1월 20일 생인데 음력으로는 12월 24일이거든요. 그래도 양력으로 생일을 치는 게 낫지 않나 싶어서 1월 20일로 하기로 했어요. 실제로는 음력으로 하겠지만 그래도 양력으로 1월 20일 첫 번째 영상 올렸고요. 20일쯤 되면 그때 사기꾼 같은 저의 얼굴 영상이 나갈 겁니다.
보내드립니다. 앉았다 일어서.